다음 소식입니다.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오늘 새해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올해부터 대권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영 기자입니다.
새해 들어 홍 지사가 작심한 듯 내뱉은 발언은 대권 준비입니다.
새해부터는 도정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으니까 천천히 대권 준비도 하겠습니다.
그는 대권 도전에 대한 오랜 꿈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왜 대선에 나가느냐? 그거는 꿈을 쫓아가는 거죠.
당대표에 선출될 당시 자신은 계파가 없었다며 계파가 없어도 창업은 했지만 수성은 못했다며 우호세력 결집에 강한 의욕을 보였습니다. 우호세력 결집 창구로는 새로 임명한 최구식 정무부지사와 조진래 정무특별보좌관이 맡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도지사 임기를 3년 이상 남겨놓은 홍 지사가 대권 준비를 공식화하면서 도정에 차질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한편 홍 지사는 안상수 창원시장의 광역시 승격 추진에 반대하지 않지만 안 될 것으로 본다고 말했고, 서병수 부산시장의 외국 자본을 활용한 부산공항 추진에는 어깃장을 놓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